오늘 무슨 날일까요? <laughs> 그거는 비밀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상어입니다. 이번에 tasting할 와인은 굉장히 유명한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. 도멘 A.F 그로, 굉장히 부르고뉴 피노에서 유명한 와인 중에 하나고요. 그 도멘 A.F 그로의 여기 보시면 끌로 드 라퐁텐입니다. 얘는 프랑스 안에, 부르고뉴 안에, 꼬뜨드 도르 안에, 꼬뜨드 니 안에, 여기 본로마네라는 지역에 생산한 와인입니다. 당연히 피노나 100%고 빈티지 2015년 생산이라서 나랑 좀 더 묵히고 맛이 좋겠지만 지금 마셔도 충분히 좋은 그런 와인입니다. 얘는 그래도 A.F 그로 중에 Grand Cru급은 아니지만 이 보시면 monopole이라는 게 있는데요. monopole은 이제 단독 포도밭에서 이 포도를 다 수확하는 거를 monopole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domaine이 들어가 있으니까 domaine은 내 포도밭에서 포도를 수확해가지고 내 이제 와인 만드는 양조 과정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. 한번 tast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이 정말 솔직히 와인 색깔 중에서는 피노나 색깔이 제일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굉장히 뭔가 매혹적이면서 자꾸 쳐다보게 되는 것 같아요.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향에서는 곡물류, 미숫가루 향이 지배적으로 나고요. 탄피향이랑 흰 꽃이랑 빨간 꽃이랑 꽃다발에 20개, 30개 정도 꽃이 있는 것 같고요. 정말 라퐁텐 몇 번 마셔봤는데 오늘 라퐁텐은 보틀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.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깔끔하게 정돈된 체리류, 베리류, 그리고 약간 시큼한 맛도 나가지고 밸런스를 잡아주고요. 정말 프랑스 부르고뉴 좋은 게 은은하게 오랫동안 피니시가 갑니다. 강렬하지 않고 천천히 약간 유들유들 하들하들 관여가 뭐가 있을까요? 아무튼 은은하게 오랫동안 지속돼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오늘 제가 마셔본 라퐁텐 중에 도멘 A.F 그로 이 정도급 라인에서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. 한번 다시 한번 일어나 볼까요? 아이고, 아이고. 풍선 예쁘네요. 이 풍선이 왜 있을까요? 오늘 무슨 날일까요? <laughs> 그거는 비밀입니다. <laughs> 이런 풍선도 있고요. 풍선 여기 또 있네. 어머, 꽃도 있네. 누구 생일인가? 꽃을 보면서 한 번 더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이 정도 급의 여기 2배, 3배 되는 꽃향을 맡는 것 같아요.
도멘 A.F 그로 라퐁텐 강력 추천합니다. 이상 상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